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이 이제 기초회화 첫 강의인데요. 보시면은 할 수 있어. 약간 이제 이렇게 한국말로 제가 표현을 해놓고 그 다음에 영어 표현이 들어갈 거예요. 어, 기초회화라 그래가지고 너무 문법을 다루면서 오늘은 뭐 조동사 can을 배우겠습니다. should를 배우겠습니다 하면은 머리는 조금 똑똑해질 수는 있어도 너무 재미가 없고 진부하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여러분들한테 이해도를 더 돕기 위해서 이렇게 문장으로 제가 나눴어요. 그래서 보면 할 수 있어라는 건데, 우리가 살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초 패턴들을 저한테서 받아가시냐면은 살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아니면은 많이 접하는 그런 상황들 있잖아요. 그런 상황을 저희들이 이제 속속들이 다 캐내가지고 하나씩 쭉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 첫 번째 강의가 할 수 있어. I can do it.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항상 보면 이제 리얼 설명이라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배울 강좌에 대해서 아무래도 조금은 문법적인 설명이 들어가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굉장히 간단하게 들어갈 거예요. 보시면 can은 할 수 있어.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쵸? 근데 이 can이라는 자체가 할 수 있다도 되고 나중에 강좌로 가면 뭐 어떤 추측을 하는 것도 있고 허락을 받는 것도 있고 굉장히 많거든요. 세분화해가지고 알려드릴 거고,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능력의 표현이에요. 자, 보시면 문법 되게 간단해요. 주어랑 동사가 있어요. 약간 제가 이제 매번 얘기하는 것 중에서 문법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알아야 될 것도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문장의 시작은 주어로 해요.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동사가 나와요. 그래서 주어랑 동사는 뭐 그냥 몸에서 머리, 머리가 주어고 몸통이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잘리면 죽잖아. 그쵸? 그렇게 보면 되고 항상 둘은 붙어 있는데 이 can이라는 거는 조동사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도와주는 거. 동사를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전에 I can do it이 원래 I do it 하면 나는 한다인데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도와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예문을 보면은 I can, 그러니까 잘라가지고 우리는 항상 해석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I can talk, 나는 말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짧은 문장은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데 나중에 이제 기초에 뭐 한 이십 강 가고 사십 강 가고 혹은 리얼 영어 갔을 때 너무 문장이 길어진다 하면은 머릿속이 복잡해진단 말이야. 알겠죠? 자, 그래서 I can, 나는 할 수 있다. 뭐를? talk, 말하는 걸. I can talk, 나는 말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한국어의 어순을 영어의 어순으로 순서를 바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입력을 하셔야 돼요. 머릿속에. You can, 너는 할 수 있다. 뭐를? Go home, 집에 가는 거를. Or he can, 그는 할 수 있다. Date her. Date her 하면은 그녀와 데이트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She can, 그녀는 say no, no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런 거죠. 아시겠죠? 자, 예문 봤으니까 아, can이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쓰이는구나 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많은 강좌들에서는 이렇게 배우죠. 뭐 I can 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뭐 동사 갖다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면 머리는 솔직히 똑똑해진다고 했어요. 그쵸? 근데 어디다 갖다 써먹을 거냐 그거죠. 그래서 저희 진짜 녀석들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각각의 강좌마다 이 can이라는 걸, 나중에는 뭐 should라는 걸, 뭐 must라는 걸, 이 표현을 굉장히 자주 쓰는 상황을 얘기해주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네 가지의 상황이 항상 각각의 강좌마다 들어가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어, 상황을 네 개를 주는데 이것도 중요한 게 있어요. 리얼 추임새라고 해서 별거 없어요. 딱 세 가지거든요. Um, you know, I mean, 이건 거의 대부분들 아실 거예요. 각각의 강사마다 스타일이 있어요. 어, 추임새는 되게 별로인 영어이기 때문에 가르쳐 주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추임새가 있어야지 훨씬 더 smooth하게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후자예요. 당연히 추임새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어, 얘기를 하다가 무언가 막히는 순간이 있을 거고 쫄아가지고 까먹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뭐 그냥 얘기를 던졌다 그래가지고 저 사람이 알아듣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진짜 영어를 해야지만 서로가 소통이 될 거잖아요. 그러려면은 그들이 쓰는 추임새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거에 대한 훈련이나 이거에 대한 연기도 제가 당연히 보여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Um, you know, I mean, 이거 딱 세 개면 돼요. Alright? 자, 그러면 첫 번째 상황 표현으로 가보면은 어떤 거냐면 이제 외국인과 처음 만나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이제 외국인이랑 처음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보세요. 뭐 어떠한 얘기를 나누거나 아니면 뭐 소개를 하거나 등등등이 있을 거잖아요. 그럴 때 자, 오늘 첫 강의다 보니까 굉장히 쉽게 쉽게 나가긴 합니다. 보시면은 I can speak English. I can speak English. 난 영어 할 수 있어. 이거잖아요. 뭐 당연히 I can speak English라고 하면 굉장히 쉽죠. 근데 이거를 이제 일 강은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제 진짜 녀석들의 기초회화를 어떠한 식으로 제가 풀어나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 어, 배우실지를 조금 이제 어, 약간 systematic하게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을 하는 그런 강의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거예요. 약간 제가 상황을 줘요. 어, 어떠한 사람과 얘기를 하겠죠? 근데 어, 안녕, 나 한국 사람이야. 어, 근데 나 할 수 있어. 말하는 걸 영어. 근데 이게 원래 한국어는 근데 나 영어 말하는 거 할 수 있어. 아니면 영어 할 수 있어. 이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한국어의 어순으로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영어의 어순으로 갑니다. 그래서 요걸 하나하나 잘라가지고 여러분들도 물론 제가 당연히 어, 뭐 포인터 키면서 보여드리겠지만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당연히 이미 답이 있어요. 어디에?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슬금슬금 보면서 하면 돼요. Alright? 그래서 근데 뭐죠? But 나 할 수 있어. 어떻게? I can, 그죠? 그 다음에 말하는 걸 영어. 그러니까 speak English인데 이 말하는 걸 speak가 먼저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국말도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다소 이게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하지만 습관이라는 게 무섭잖아요. 우리 지금 일 강이라고요. 육십 강이 넘게 있잖아요. 계속적으로 듣다 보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그 습관에 이제 익숙해지시게 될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but I can speak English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Right? 근데 만약에 조금 버벅거렸어. 생각이 안 났어. 그럴 때 추임새를 넣어라 그러는 거잖아요. 거의 대부분은 um, you know, I mean 이거를 써요. 그래서 but um 여기다가 but um I can um, you know, speak English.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게 훨씬 더 부드러워 보인다는 얘기예요. 물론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but I can speak English 한 큐에 갈 수 있는 거를 갖다가 but um, I, you know, 막 이런 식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막혔을 때, 아, 왜 있잖아. 뭔가 이렇게 내가 말할 그거는 있어. 근데 지금 생각이 안 나니까 이 추임새를 주는 거야. 라는 그런 뉘앙스로. Right? 자, 두 번째 상황으로 가볼게요. 편하게 이름을 부르는 상황. 물론 이거는 약간 외국이랑은 비교했을 때 조금 맞지 않는 상황이에요. 왜냐면은 외국은 당연히 그냥 이름을 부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형, 오빠, 언니, 뭐 누나 이러한 호칭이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야, 내가 너보다 나이는 많은데 내 이름 불러도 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외국인한테. 그럴 때 you can call me Jean. 넌 날 진이라고 부를 수 있어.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쵸? 우리가 지금 배우는 can, 요거를 우리 까먹으면 안 돼요. You can. 넌 할 수 있어죠. Call me. 날 부를 수 있어. 뭐라고? Jin. 진이라고. 그럴 때 야, 내가 너보다 나이는 많어. 근데 넌 할 수 있어. 부르는 걸 나를 진이라고. 욕만 하지 마. 뭐 뒤에 붙을 수도 있고. 그죠? Alright. 자, 그러면 근데 뭐죠? But 넌 할 수 있어. You can. 그 다음에 부르는 걸 나를 진이라고. Call me Jin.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You can call me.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름이 여기다 들어가면은 괜찮겠죠? Alright? 그래서 요것도 만약에 뭐 여기에 쉬어준다. 저 같으면 여기다 쉬어주겠다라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쉬어준다라는 건 뭐냐면은요. But you can call me Jean. 이렇게 얘기하면 on thank you죠. 근데 이렇게 안 될 수 있잖아. 가다가 어 뭐야 그 버벅거릴 수도 있고 막힐 수도 있잖아요. 약간 긴 문장 같은 경우는 끊어서 얘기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약간 rhyme and flow 같이 우리 막 힙합 노래 들으면은 뭔가 리듬을 타는 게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으면은 항상 제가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But you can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but you can um, you know, call me Jean. 이런 식으로 여기서 끊어주고 거기다가 you know, I mean 이런 거 넣어주면 훨씬 더 부드럽게 느낀다라는 거죠. 우리나라로 치면 이거예요. 근데 너는 어 뭐지? 나 불러도 돼, 진이라고. 약간 뭐지? 이런 거 추임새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가 본인들도 쓰기 때문에 외국 사람도 쓰니까 당연히 여기서도 써야겠죠. 아시겠죠? 자, 세 번째 가보면 술을 엄청 잘 마신다고 말하는 상황. 우리가 술을 잘 먹는다라는 거, 일단 요거 표현 먼저 보여드릴게요. She can, 그녀는 할 수 있어. Drink like a fish. 생선처럼 먹을 수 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술 잘 먹는 사람들을 보고 말술이라고 하더라고요. 난 그게 그거 I was, I was thinking that they were talking about a horse. 진짜 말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유닛 말 있잖아요. 뭐, 뭐, whatever, I don't know. 뭐 근데 어쨌든 말이야. 그 유닛에 이, 이 말이 이만큼이다 이러는데 외국에서는 술을 잘 먹는다라는 거를 생선처럼 잘 먹는다는 표현을 써요. 왜냐면 물고기는 물에 사니까, 물을 자꾸 마시니까. 그러니까 대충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기초회화로 can이라는 거를 드리긴 하지만 진짜 외국인들이 많이 쓰는 표현들도 당연히 드릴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she can drink like a fish. Alright. 뭐 maybe you can say she can drink a lot. 이렇게 얘기해도 상관없어요. 제니랑 술 마시려고 그녀는 할 수 있어. 술 마시는 것을 말술처럼. 그럴 때, 자, 그녀는 할 수 있어. 뭐죠? She can 술 마시는 걸 drink 말술처럼 like a fish. Alright? 가끔씩 학생들이 she can drink alcohol, 알코올이 들어가야 되지 않냐 그러고 하는데 아니요. 알코올을 마신다는 건 진짜 화학제품을 먹는다는 거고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어, drink라는 말 자체가 우리한테는 술을 먹는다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자, she can drink um, like a fish. 이런 식으로 저 같으면 여기서 끊어주겠어요. Alright? 오케이. 자, 마지막 상황으로 가보면요. 노래를 엄청 잘한다고 말하는 상황이에요. 노래를 진짜 잘한다 할 때 조금은 길어요. 여러분, 제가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기초회화를 보시면서 어, 요거는 괜찮은 표현이다. 아, 이거는 별론데 라고 하면 본인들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는 가져가시고 아, 너무 어렵다면 안 해도 돼요. 아시겠죠? 약간 기초를 다루기는 하지만 진짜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들까지도 가, 어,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일석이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길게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자, 보면 노래, 그는 좀 쩌는 랩을 할 수 있다. 진짜 대박이다. 얘 랩 되게 잘한다. 라고 할 때 He can spit some pretty sick rhymes. 좀 길죠. He can spit. Spit이라는 말은 침을 뱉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냥 he can spit 여기까지만 한다. 그러면 그는 침을 뱉을 수 있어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의미가 달라지겠죠. 근데 여기다가 he can spit some pretty sick rhymes. Rhyme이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 리듬을 탄다 그러죠. Rhyme. 그 왜 흑인들 랩을 보면 이렇게 리- 리듬을 타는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 랩도 그렇고. Sick rhyme 하면 아픈 리듬이 아니라 좀 쩌는 리듬을 탈 수 있다. 즉 랩을 되게 잘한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여러분들이 어, 나 이거 괜찮다 하면 가져가시고요. 지금 어, 이건 좀 어려운데요 하면은 안 가져가도 돼요. She can drink like a fish. 아까 그걸로 만족하셔도 돼요. Alright. 자, 너 제 노래방, 쟤랑 노래방 가려고 그는 할 수 있어. 랩하는 것을. 좀 쩌는 라임을. 오케이. 그럴 때 뭐죠? 그는 할 수 있어. He can 랩하는 것을 spit. 원래는 침 뱉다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 some pretty sick rhymes 여기에 붙으니까 이게 랩하는 걸로 되는 거예요. 왜냐면 침 뱉는 것처럼 랩을 따따따따 이렇게 해야 되잖아. Spit some pretty sick rhymes. Alright? 그래서 he can um, spit. I mean some pretty sick rhymes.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자, 어, 우리가 네 개의 이제 상황에 따른 표현을 주잖아요. 다 배우고 나서는 remember 이거 하나만 딱 기억하자 이거예요. 기초회화는 여러분 기초예요. 그쵸? 너무 많이 가져가려고 욕심내지 말고요. 여기에서 딱 하나만, 딱 요것만 기억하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생각을 해야지만 계속적으로 기억에 남는다라는 얘기예요. 자, 오늘 기억하는 거 뭐예요? I can. I can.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난 할 수 있어. 이거죠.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Uh, keep it real and I'll see you guys later. Bye bye.